자, 돈 놓고 돈 먹기. 자, 한번 뽑아봐요. 자, 자, 뭘까, 뭘까, 뭘까? 오 등?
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두 개 골라.
자, 다음 선수, 다음 선수.
다음 누구?
자, 꼭 잡고. 자, 자, 펼쳐보세요. 뭐 나왔을까? 뭐 나왔을까?
자, 육 등.
육 등이 있어요?
아, 육 등!
아, 오!
아!
육 좋은 거야, 좋은 거야.
다음 선수, 진수와, 진수와, 둔둔, 두두둔, 둔둔, 두두둔, 오 등!
또야, 그거 고장났어, 집에 있는 거. 오 등!
에헤이!
이 학생 나가신다. 예, 예. 특허 상품에서
아니, 아니, 삼천짜리, 삼천짜리, 삼천짜리.
요거 요것이 예, 예. 사람을 찾는다.
뽑았어? 이재훈, 이재훈, 이재훈,
이재훈, 이재훈, 이재훈, 이재훈.
일 등, 일 등, 일 등.
이재훈.
자, 사 등.
사 등!
사 등!
어.
이야. 뭐야.
어.
누리야, 절대 나올 수가 없는 게. 그다음에 도희가 아까 초코 라떼 따뜻한 거 아이스. 아이스.
음.
아이스.
뭐야? 음, 뭐야?
얘는 불량 학생이야.
음,
아이.
음.
아이,
왜 그래?
경, 영씨, 뭘 몰라.
아, 이 학생이 진짜 나쁜 학생인가 봐.
여기는
어떻게 한번 꼬셔 보셔요.
네가 진수
<laughs>
그래.
따라다닌다며?
맞아.
응.
응. 네가 제일 높은 학생.
사귈 거야? 응.
어머머머머.
저렇게 저렇게 이게 하트를 하고 그러는데 당신은 부끄러워.
그런 건 또 어떻게 언제 배우셔가지고 또.
여기 보세요.
그리고 해서 이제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어머머. 가위바위보.
남겨주시면 응.
먼저 읽어보겠습니다. 네네네네.
할아버지가 좋은 걸 남겨주시면 늦게 뽑는 사람이 이익이고. <laughs>
도희 씨, 도희 씨, 다음에는 여기다 선물 좀 써주세요. 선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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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